이미자 아버지는 1943년 일제에 의해 징용으로 끌려갔고 남겨진 이미자와 어머니는 무척 가난하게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1944년 사망했다고 전해지지요. 이미자 어머니는 어린 딸을 자신의 어머니에게 맡기고 재혼을 했는데요. 해방 후 죽은 줄 알았던 이미자의 아버지가 살아 돌아왔지만 아내는 이미 재혼을 했고 이미자 아버지는 풍이 와서 몸져 누웠다고 합니다. 우리 근대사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미자는 이런 부모님의 슬픈 관계를 눈으로 지켜보며 자라왔지만 이미자의 인생도 평탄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이미자의 가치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지요. 1960년 연주자 정진읍과 결혼식을 올리고 이미자 딸 1964년 8월 25일에 정재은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이미자는 남편 정진읍의 폭력 때문에 가출해서 집을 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이미자 이혼 이유, 이혼 사유이지요. 이미자는 1970년 당시 KBS PD였던 김창수와 재혼을 합니다. 김창수 역시 재혼이었고 딸 2명이 있었지요. 이후 이미자는 김창수와의 사이에 아들 1명을 두게 됩니다. 이미자는 정진읍과의 이혼 그리고 이지환이라는 남성과의 관계도 있었는데요. 당시 이미자는 인기 가수였지만 이미지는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김창수 집안에서 이미자와의 결혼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이미자, 정재은 모녀의 가슴 아픈 가족사. 남편과의 파경으로 2살 난 딸 정재은과 생이별해야 했던 이미자. 7살 어린 나이에 극심한 생활고를 겪으며 유랑 공연을 했던 정재 서로를 외면할 수밖에 없었던 모녀. 이미자 딸 정재은은 남편 정진읍에 의해서 키워지는데 딸 정재은에게 막대한 빚을 남기고 일본으로 도망가서 살게 된다고 하지요. 정재은은 어릴 적부터 가수로 활동을 했고 아버지 빚을 갚기 위해 많은 고생을 합니다. 그 와중에 어머니인 이미자를 단 3번밖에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1987년 외국 공연을 가던 길에 우연히 김포공항에서 만났다. 이미자를 발견한 전영록이 저쪽에 너희 어머니가 계시니 가서 인사드려라고 알려주셔서 어머니께 다가가 인사를 했다. 1997년 한 스포츠센터에 어머니가 같은 곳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쫓아가 인사를 건넸지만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자신을 바라만 보았다. 친딸 정재은에게 무척 냉랭한 것이 사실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미자는 1970년 당시 KBS PD였던 김창수와 재혼을 합니다. 김창수 역시 재혼이었고 딸 2명이 있었지요. 이후 이미자는 김창수와의 사이에 아들 1명을 두게 됩니다. 이미자는 정진읍과의 이혼 그리고 이지환이라는 남성과의 관계도 있었는데요. 당시 이미자는 인기 가수였지만 이미지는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김창수 집안에서 이미자와의 결혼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유명세에 가려진 비운의 가수 정재은. 이미자에게 혹독한 벌이 된 딸의 노래 이미자. 정재은 모녀의 숨겨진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가수 이미자 딸로 알려진 정재은 씨는 현재 일본에서 트로트 가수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정재은 씨는 서울예술대학에서 국악을 전공하고 1978년 MBC에서 열린 국악가요제를 통해서 가요계에 데뷔를 했다. 그녀는 엄마를 닮은 외모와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현재는 일본에서 정규 앨범을 8집까지 내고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이미자는 딸인 정재은이 2살 때 이혼을 했다고 한다. 이후로 딸 정재은은 어머니인 이미자 씨를 만난 것은 단 3번뿐이라고 한다. 부모님의 이혼 후 아버지와 생활을 해온 정재은 씨는 7살 무렵 외할아버지가 아버지 몰래 어머니 집에 데려가 사흘 동안 지냈던 것이 엄마 이미자와의 이혼 후 첫 만남이었다. 이때 이미자는 딸 정재은에게 재은아 엄마랑 같이 살래? 라고 물었지만 딸 정재은은 엄마는 나 없어도 괜찮지만 아빠는 나밖에 없잖아. 아빠하고 살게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두 번째 만남은 그 후로 수년이 흐른 후 1987년 외국 공연을 가던 김포공항에서 만났다고 한다. 공항에서 이미자를 본 전영록이 저쪽에 어머니 계신다. 가서 인사드려라 라고 알려주고 나서 만난 것이 두 번째 만남이었다. 이때 딸 정재은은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이혼을 한 상태였기에 어머니 이미자는 딸을 안쓰럽게 바로 보며 잘 살지 그랬니라고 말을 했고 두 모녀는 다시 헤어졌다. 그 후로 10년이 지나서 한 스포츠센터에서 우연하게 세 번째 만남을 가졌다고 한다. 딸 정재은은 어머니 이미자를 반갑게 인사를 했지만 이미자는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인지 그냥 딸을 바라만 보고 있었다고 한다.
이미자의 노래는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지만 이미자의 이런 좋지 못했던 이미지는 참으로 안타깝게 느껴지네요. 데뷔 60주년을 맞이한 이미자가 언제까지 대중들의 사랑을 받게 될지 모르겠으나 오랫동안 엘리즈의 여왕으로 좋은 활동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